자유인의 선택. 리더의 아침을 깨우는 오 분 고전 칼럼. 마흔세 번째 칼럼. 공직자 범죄 유형과 방지 대책. 요즘 대형 건설 사업을 둘러싼 고위 정치인들의 불법과 비리 혐의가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고위 공직자들의 비위가 끊이지 않는 것은 어제 오늘의 일이 아닙니다. 이천십오 년 기준 국제투명성기구가 발표한 한국의 부패인식지수는 오이시디 삼십사 개국 가운데 이십칠 위로 하위권을 맴돌고 있습니다. 청렴하고 공명정대하게 소임을 수행해야 할 공직자들이 도대체 왜 부끄러운 비리와 부패의 유혹에서 벗어나지 못하는지 개탄스러울 따름입니다. 이와 관련해 고대 그리스의 철학자 아리스토텔레스가 그의 책 정치학에서 제시했던 범죄의 유형과 대책이 흥미롭게 상기됩니다. 아리스토텔레스의 글은 공직자 부패의 원인 규명과 방지 대책 모색에 좋은 시사점을 줍니다. 그는 범죄의 원인을 세 가지로 보았습니다. 그의 주장의 요지를 살피면서 이를 현대적으로 해석해 보겠습니다. 첫째, 어떤 이는 생필품을 구하기 위해 범죄를 저지릅니다. 물론 요즘 우리 사회에 장발장형 범죄는 아주 희소하지만 예나 지금이나 기본적인 의식주 해결을 위한 도둑질은 근절되지 않습니다. 둘째, 사람들은 즐기기 위해서도 또 욕망을 충족하기 위해서도 범죄를 저지릅니다. 이런 범죄는 단순한 생존 욕구를 넘어 또 다른 욕망을 충족하기 위한 것에서 비롯됩니다. 오늘날 흔히 볼 수 있는 안락한 생활, 사치와 향락을 즐기기 위해 충동적으로 벌이는 다양한 범죄 유형이 여기에 속합니다. 셋째, 그런 욕망을 느끼지 않는 사람들도 고통이 수반되지 않는 쾌락을 즐기기 위해 범죄를 저지릅니다. 이런 범죄는 더 많은 부의 축적에 대한 열망, 자신의 기호나 권력 행사에 수반되는 쾌락의 부산물일 수 있습니다. 화이트칼라와 사회지도층이 더 많은 욕망을 채우기 위해 저지르는 범죄 유형이 이에 속할 것입니다. 이러한 세 가지 범죄 유형에 대해 아리스토텔레스가 제시하는 방지 대책은 간결하지만 의미심장합니다. 첫 번째 범죄에 대해서는 약간의 재산과 노동이 필요하다고 보았습니다. 팔레아스가 주장한 재산의 평준화가 이 경우에 어느 정도 효과가 있을 수 있다고 수긍하는 듯합니다.
두 번째 범죄에 대해서는 절제를 대책으로 제시했습니다. 이런 경우 재산의 평준화보다 욕구의 평준화가 더 중요하다고 말했습니다. 무분별한 욕망을 스스로 제어하지 못하면 범죄의 달콤한 유혹에서 벗어나기 어렵다는 이야기입니다. 세 번째 범죄의 경우처럼 범죄를 통해 쾌락을 즐기고 싶은 사람에게는 철학만이 유일한 대책이라고 말합니다. 그 이유를 아리스토텔레스는 구체적으로 설명하진 않았습니다. 아마 윤리의식과 정의감에 기초한 인생 철학의 확립이 필요하다고 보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결국 공직자의 범죄 예방과 경감을 위해서는 욕구의 과잉을 절제시키고 공공심과 올바른 삶의 철학을 확립할 수 있게 하는 교육이 절실한 것 같습니다. 오늘의 교훈입니다. 우리는 종종 공직자들의 부패와 범죄 소식을 접합니다. 흔히 사회지도층 인사나 공직자들이 일반 국민들이라면 저지를 일이 없는 일들을 저지릅니다. 미공개 개발 정보를 이용한 땅 투기, 대학 및 대학원 입시 비리, 선출직 공무원 선거에서 권력을 잡기 위한 불법 행위 등이 매일같이 방송에서 쏟아집니다. 이런 행태를 막으려면 더 철저한 시민교육이 필요하며 불법 행위자를 발본색원하여 강력하게 처벌하는 법적 장치도 구비되어야 하겠습니다. 자유인의 선택. 서양 문명의 원천, 삼천 년 그리스 인문의 지혜를 만나다.